달인가? 어? 우주인이다. 우리가 달에 추락하는 것처럼 잘 보인다. 우리는 낮은 중력 이곳을 벗어나려고 할 수 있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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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력. 오, 중력이 약하니까 얘 점프가 막 엄청 높게 되죠. 하이 점프. 오케이. 파사이. 아야. 체크포인트. 오, 에, 뭐야. 오, 오, 갑자기 왜 이렇게 빨라졌어? 어, 아, 이씨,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오, 오호, 아싸. 빠세. 와다. 오호, 빠르다, 빠르다. 오호. 간다, 간다. 아씨. 와다. 오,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와다. 오, 안 돼. 아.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오케이, 체크포인트. 어, 다시 속도 돌아왔다. 오씨, 깜짝이야. 오. 슝. 슝. 아, 도착했어. 오케이. 봐, 달기지. 우리는 지구로 다시 순간이동할 수 있도록 내부 머리를 할 수 있습니다. 예, 내부 머리를 할 수 있대요. 예. 뭐야? 들어가나? 어? 어디로 왔어요? 어, 체크포인트. 자, 나 뭐 해야 돼? 네! 다시 지구에 있었지만 지뢰가 여기에. 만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아, 이거? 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응? 뭐야? 허, 간단하네. 어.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한 속도 콜라가 필요합니다. 자동 판매기에서 가져주십시오. 아, 여기, 여기 손가락 뭐 돼 있죠? 어디야? 어어. 어, 콜라 잡았다. 뭐지? 어? 아, 이거 뛰어넘으면 되나? 오히! 어? 어, 잠깐, 일로는 안 올라가지나? 오, 올라가진다. 어? 뭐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싸. <laughs> 이건 몰랐지. 슝. 아, 이거 높낮이가 있네. 어, 이쪽이 낮으니까 이쪽으로 점프. 슝. 이쪽도. 슝. 아, 여기는 같아. 어, 어, 아싸. 어디야? 어.
체크포인트. 자, 이제 어, 아, 뭐야 이거? 아, 이게 이렇게 안 보이면 안 되는데. 어, 어. 확대해서 가야겠다. 슝. 더 확대. 슝. 아, 좀만, 좀, 어, 좀 멀리. 아씨, 어디로 뛰어야 되지? 슝. 아, 이거 점프할 때마다 저 보여가지고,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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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laughs> 어, 럭키 살았다. 아, 체크포인트. 됐어, 됐어. 난 살았어. 살면 돼. 이야. 어, 아, 아, 너무 성급하게 뛰었다. 다시, 다시. 후. 짜. 짜사. 후, 됐어, 됐어. 아, 나갑니다. 아, 손에 땀난다. 아우, 체크포인트. 어, 파이프. 풍진 파이프.
풍진 파이프.
뭐, 어, 어, 아싸. 오, 뭐야, 뭐야, 가지마. 어? 아, 또 오겠지? 쟤 왜 저래? 오면은 통, 통, 통 뛰어서, 오케이. 아, 어, 나왔다, 나왔다. 자, 간다. 아. 어, 가. 넘어왔어, 넘어왔어. 아, 이건 또 뭐냐? 아, 없어진다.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봐서. 아, 한 번에 가자. 오케이. 슉. 다음. 뗏목이 도착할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길지 않아야 합니다. 어디야? 뗏목. 어, 저기 있다. 어, 같이 가. 나 데리고 와. 어싸. 오. 휘. 뿅뿅뿅뿅뿅뿅. 슝슝슝슝. 레벨 사 지붕 꼭대기. 여기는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예, 우리는 지붕에 있어. 그 검색 조명에 대한 조심. 아, 이거 안 걸리면 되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아, 이건 쉬울 것 같네. 그냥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면 되죠. 예. 음흠. 슝. 어. 오케이. 아, 체크포인트가 바로바로 있어서 좋다, 이거. 여기 전기! 원터치로 노출되고 당신은 죽었어. 뭐, 나 살아있어, 임마! 씨, 뭐야, 이거. 아, 이것도 점프하는 거죠. 예. 해볼게요. 호, 셋. 논스톱으로, 논스톱. 야, 그렇지. 우차. 아싸! 오케이. 하. 이런 거 차라리 빨리, 빨리 논스톱으로 가는 것도 좋아. 빨리 초파해. 아, 이게 초파야. 오케이. 초파 탑승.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헬기를 타고, 아니 초파를 타고. 레벨 오 충돌 착륙. 아, 뭐야, 또 충돌했어? 하하, 이런. 다 부서졌네. 아, 뭐야. 오, 아니 공군이 우리를 격추. 계획 B. 저기 그 전력선을 교차. 어, 새다. 안녕? 안녕? 어, 뭐야. 아, 이거 떨어지면 죽을 것 같고. 아, 이거 타고 가야 되네. 아, 난 이런 게 너무 싫어. 이런 게 제일 싫어. 자, 갑니다. 자, 여기서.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틀어, 이거. 아, 오케이. 왔어, 왔어. 뭐, 여긴가? 오, 맞아, 맞아. 레벨 육 하수구. 갑니다. 후, 심호흡 한번 하고. <laughs> 아, 이제 이런 점프는, 네, 익숙해, 익숙해. 오케이. 슉슉슉슉슉. 점프, 왕, 얍. 오케이. 어우, 사다리 타고 올라갈게요. 어, 뭐야. 슝. 응? 어디로 가야 돼? 어, 아니고. 뭐지? 아, 뭐야. 어? 어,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어, don't shoot, don't shoot. 어, 씨, 뭐야. 잡혔어. 아! 칠 레벨. 알카트라즈 교도소. 뭐야, 교도소 다시 갇혔어? 아, 하, 이런, 이게 뭐야. 다시 교도소로 갇혔어요. 야, 나 어떻게 해야 돼? 알려줘. 응? 해마. 알카트라즈에 보내졌다. 우리가 화장실 중 하나를 깰 수 있는 도구를 찾을 수? 찾을 수 있다. 뭐 그런 거겠죠. 네, 오케이. 어, 이거 뭐야? 아, 이, 이걸로 깨는 건가? 돌아볼게요. 어, 친구. Hey, I got some. 이 방에 당신을 도울 수 있는 뭔가가 있어요. 오케이. 어, 여기 있다. 오. 어? 어, 집었네. 일 번. 오, 우후, 빠루. 와다. 곰돌이 안녕? 와다, 와다. 갑시다, 다시. 여기. 어, 깼어, 깼어. 들어왔어. 오. 어, 저기다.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오, 파이프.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저쪽이다. 갑니다, 갑니다. 슝. 레벨 팔, 배관.
아, 그냥 이거 지나가면 되겠지? 자, 조심조심. 스스사. 오케이. 그러니까 앞부당에 넘어왔어요. 자, 이건 또 뭐야? 하하. 오오오오, 이 컨베이어 벨트 이거 빨리 가는 거야, 앞으로. 와싸. 하, 깜짝이야, 씨. 체크. 자, 이것도 점프 한 번에 논스톱으로 갑니다. 자, 약간 위로 해놓고. 자, 어, 뭐. 오케이, 체크 포인트. 아, 여기는 그래도 발판이 넓어. 이 정도는 괜찮아.
어, 갑자기 좁아졌어.
오, 넘었어, 넘었어. 히히. 뭐야? 올라갑니다. 흉흉흉흉흉흉흉흉흉흉흉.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보이죠? 그림자. 아, 깜짝이야. 어떤 방으로 왔는데 뭐지? 하하, 이 정도는 우습지? 쳐, 쳐, 얍. 오케이. 자, 다음 뭐야? 어, 이거 뭐야? 멈춰. 어? 간단하네. <laughs> 자, 다음. 하하, 이거 씨. 허. 짜. 오, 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다, 아싸. 씨, 열어 임마. 어? 무슨 말이야? 야, 여기를 어떻게 왔는데? 아, 다른 방으로 들어가 봐야 돼요, 지금. 지금, 아, 이 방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다시 갑니다. 아, 짜식이 그거. 아. 어, 오케이. 자, 여기서. 자, 저쪽으로. 어사. 오케이, 들어왔어요. 어, 뭐가 있다. 오, 이거 전기 고문 아니야, 이거? 어? 다른 길로 가요, 아예. 아, 여기 있다. 아, 단 한 명만이 걸을 정도로 안정적입니다.
중간으로 간다. 아, 그럼 오른쪽이다. 아, 자, 왼쪽. 왼쪽. 이거를 두, 세 개가 더 있는데 지금. 자, 왼쪽. 그 다음에 아, 이거 어떻게, 이거 무조건 확률 아니야 이거. 에이, 중간으로 갑니다. 아, 왼쪽이었으니까 오른쪽. 어때? 어때? 괜찮죠? 어, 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 왼쪽 오른쪽 왼쪽. 그 마지막 중간. 아, 왼, 오, 왼, 왼. 오케이. 열어라. 어, 여기는 못 들어가나? 쳐! 안 되는데. 자, 여기로 갑니다. 아, 촘촘하다 되게, 씨. 오케이. 아까, 어, 저기서 못 들어와서 이렇게 돌아왔죠. 자, 여기로 갑니다. 짜스! 어? 위에도 있네? 위에는 왜 있지? 헷갈리게 놀라 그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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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아, 레이저에 다 와버렸어요. 아, 씨. 오케이, 넘었어. 자, 다음. 아, 끝으로 살살. 오케이. 아, 십 레벨 마당. 와우, 우리는 마당에 만들었습니다. 가장 좋은 행동을 가진 포로만 여기에서 허용됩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야, 깽판, 야! 어? 뭐야? 십 레벨 독방감금? 아니, 아, 나가려고 하면 자꾸, 하, 미치겠네. 또 감금됐어. 야, 친구야, 이거 어떻게 이거. Hey, buddy. 경찰은 잠자는 다트로 우리를 두드렸고 이제 그들은 우리를 독방 감금에 넣었습니다. 빨리 저기 벽을 깰... 어? 벽 깼네? 갈게요. 뭐 맨손으로 깼어. 뭐야. 강철 주먹. 아싸! 열어, 이씨. 어디로 가야 돼? 어. 어, 빨리 빨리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거는 점프하고 앞으로, 점프하고 앞으로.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앞으로 가면서 점프하니까 자꾸 닿아가지고 발이 이렇게. 우와. 자, 가봅시다. 이것도. 자, 벤치프레스 밟고 빠세. 자, 한번 더 점프. 어허. 덤벨 졸라 크네. 으삿. 빠세. 빠세. 아싸. 에라이 덩크슛. 어. 통로다. 어? 뭐야 여기? 어? 어, 도망가자. 탈출 성공? 드디어? 알았어. 타, 타, 빨리. 성공? 드디어? 어, 성공인 것 같아. 느낌이. 아, 나이스. 우리는 그것을 해냈다. 예. 자유!